K-pop, K-food, K-drama처럼 코리아의 K를 붙이고 전 세계의 대한민국의 위상을 떨치는 한류 문화들이 있습니다. 오늘은 그 한류 문화 중 가장 역동적이며 계속되는 성장의 움직임을 보이고 있는 K-비보이 문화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오늘은 많은 한류 문화 중 비보이 문화에 대해서 알아보려고 하는데요. 특별하게 도움을 주실 분을 모셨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대한민국을 대표하는 비보이팀 퓨전엠씨의 황정우 단장이라고 합니다. 반갑습니다.
한국을 대표하는 다양한 한류 문화 중 단연 으뜸인 비보이 문화에 대해서 알아보려고 하는데요.
네. 음.
이 비보이 문화는 언제 시작이 되었을까요?
비보이 문화는 역사가 굉장히 짧습니다. 천구백칠십 년대 초반에 미국 뉴욕에서 시작된 문화이고요. 불과 이제 막 반세기를 조금 넘긴 문화라고 할 수 있습니다. 역사가 굉장히 아직은 짧습니다.
그러면 단장님은 이 비보이 문화를 어떻게 접하게 되셨나요?
천구백구십구 년도 제 초등학교 오 학년 때 어, 우연치 않게 이제 가요 프로그램에서 소위 말하는 머리 박고 이제 헤드스핀, 그게 이제 헤드스핀이었어요. 사람이 어떻게 저렇게 몸이 돌아가지? 이제 거꾸로 서서 나도 해봐, 해볼까? 하면서 막연한 호기심에 처음에는 시작을 했다가 재밌어서 그렇게 시작을 하게 됐어요.
음, 이 비보이 문화가 미국에서 시작이 됐지만 지금은 다른 나라의 비보이들이 한국으로 와서 이 비보이 문화를 느낄 정도로 한국이 정말 대단하다고 알고 있는데요.
네. 네, 맞습니다. 음.
한국 비보이 문화의 강점이 뭐라고 생각하시나요?
우리 한국 사람들은 굉장히 한국인 특유의 어떤 끈기 그런 게 있잖아요. 비보잉 안에서도 좀 적용이 된다고 생각을 하거든요. 특히 한국 비보이들은 연습을 한번 시작하면 거의 밤낮 안 가리고 매일 연습을 해요.
음.
특히 월드 클래스에 있는 비보이들은 하루도 안 거르고 일주일 중에 이렇게 연습을 하고 있기 때문에 또 어떻게 보면 열정이죠. 그런 것들을 이제 다른 나라에서도 과연 한국 비보이들은 어떻게 연습을 하길래 이렇게 잘하는 거지? 이런 의구심을 갖나 봐요. 실제로 작년에 코로나 바로 직전에 이 네덜란드에 있는 비보이 팀이 직접 저희 퓨전엠씨 연습실에 이 주 동안 와서 어떻게 연습하는지, 연습 방법이라든지 종합적인 것들을 배우고 싶다, 함께 같이 교류하면서 소통을 하고 싶다라고 해서 저희는 뭐 흔쾌히 굉장히 좋은 시간들을 보냈었던 기억이 있어요.
아, 단장님 말씀을 들어보면은 그 비보이 문화를 향유하는 많은 나라들 중에서 우리나라는 선진국에 <laughs> 들어가 있다고 생각이 드는데요.
네. 어, 그렇죠. 선진국이죠.
비보이가 이천이십사 파리 올림픽의 정식 종목으로 채택이 되어서 많은 나라에 있는 비보이들이 준비를 하고 있다고 알고 있습니다.
네. 네.
우리나라에서는 어떠한 준비를 하고 있는지가 궁금하거든요.
음, 사실, 어, 요새 그런 말들이 되게 많았어요. 어, 비보이, 한국 비보이가 조금은 침체기다, 이런, 이런, 어, 얘기들이 많긴 했지만, 사실 침체기라기보다 이 올림픽 준비를 함에 있어서 다른 나라보다는 조금 늦은 감이 없지 않아 있었어요.
아,
선수들이 이 올림픽에 준비한다는 게 늦은 게 아니고, 대회를 주최하고 또 운영하고 국가대표를 선발하는 그런 행정적인 측면, 그런 부분들에서 조금 지체가 됐고, 다른 나라들은 이미 재작년부터 해서 국가대표 선발전이나 전국체전 단위 또는 세계선수권 대회, 이런 대회들을 계속 꾸준히 개최를 했거든요.
아.
올림픽과 연관된 대회들을 계속 개최를 해왔고, 한국은 어, 그런 절차들이 조금 늦고 이제 막 시작을 했고요. 다음 달에 드디어 국가대표 일 차 선발 대회를 시작해서 이제 막 시작하는 단계입니다. 한국 비보이들은 충분히 메달권에 진입할 수 있는 비보이 강대국이지만 약간 그런 부분에서 조금 지체가 됐기 때문에 빠르게 올림픽을 준비를 해야 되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네. 네. 음. 마지막으로 비보이 문화를 사랑하는 많은 분들에게 단장님께서 한마디 해주신다면은?
어, 이 비보이 문화는 젊은 층의 어떤 그런 문화에서 현재는 중장년층, 뭐 남녀노소 구분 없이 급속도로 확산된 그런 문화이고 모두가 즐길 수 있는 문화이거든요. 어, 많은 분들이 어떤 비보이 하면 오, 다른 세계의 사람들이야, 아, 배워보고 싶어도 진입장벽이 너무 높아, 이런 인식들이 좀 있는 것 같아요.
음. 네.
어, 요새는 뭐 너튜브도 있고 온라인 통해서 이런 비보이 문화를 같이 보고 즐길 수 있는 그런 어, 플랫폼들도 많으니까요.
네.
비보이는 이제 또 경쟁 문화가 있잖아요.
네.
배틀이라는 문화도 있고 그런 걸 직접 보시다 보면 굉장히 재밌거든요. 어, 단순히 이제 해보자 라는 측면으로 다가서기보다는 그냥 보고 재밌게 즐기셨으면 좋겠고요.
네.
앞으로도 우리 한국 비보이들 올림픽에 준비를 굉장히 열심히 하고 있으니까 여러분들 올림픽 무대에서도 멋진 모습 기대해 주시기 바랍니다.
네, 알겠습니다. 오늘은 이렇게 K-비보이, 우리나라를 알리고 있는 비보이 문화에 대해서 알아보았습니다. 단장님의 말씀처럼 많은 분들이 비보이 문화를 사랑하고 조금 더 많은 관심을 가져주셨으면 좋겠습니다. 한국의 위상을 널리 알리고 있는 비보이 문화, 그 안에 비보이 비걸들을 응원하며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Yes, indeed. Come on. And the big sound system. And the way we talk. The way you dress.